수다와 환호로 가득 찬 밝고 분주한 숲속에 샌디라는 영리한 작은 다람쥐가 살고 있었습니다. 샌디는 앞발을 재빠르게 움직였고 변명은 더 빨랐다.
이런, 내가 그 열매를 먹지 않았어? 어쩌면 너구리가 먹었을지도 모르겠다.
샌디는 일부러 거짓말을 한 건 아니었지만 가끔은 진실을 말하는 것이 너무 어려워 보였다. 어느 화창한 아침, 숲의 동물들은 일 년 중 가장 신나는 행사인 Big Nut Hunt, Big Nut Hunt를 위해 모였습니다.
황금 도토리를 찾는 사람은 왕에게 어울리는 상, 숲의 간식이 가득 담긴 바구니를 받게 됩니다.
오, 이겨야 해.
샌디는 나무 사이를 쏜살같이 지나가고 나뭇잎 밑을 파고들고 음, 그녀는 그것을 보았다. 반짝이는 황금빛 도토리. 하지만 손을 뻗자마자 근처에 다람쥐가 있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슬픈 표정의 소심한 꼬마 칩.
나 거의 가질 뻔했는데 넘어졌어.
흠. 나는 그것을 먼저 찾은 척 할 수 있습니다.
샌디는 도토리를 집어들었지만 가슴 속에서 무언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꼬리가 축 늘어지고 앞발이 떨렸다.
칩, 당신이 먼저 봤잖아요. 여기, 내가 아니라 당신이 찾았습니다.
정말로? 그러니까 나한테 준다는 건가요?
갑자기 숲이 환호성을 터뜨렸다.
Hooray for Sandy. 샌디, 진정한 숲의 정신을 보여줬구나. 정직! 도토리를 찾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뭔지 맞춰보세요. 샌디가 진실을 말했기 때문에 올리는 샌디와 칩에게 상을 주었다.
진실을 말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정직이 항상 승리하는 이유입니다. 힘들 때에도 진실을 말한 적이 있습니까?
용감하고 굉장합니다.
더 따뜻하고 즐거운 시간을 위해 Giggle Berry Stories를 좋아하고 공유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마법 같은 모험을 기대하세요.